사랑하는 성도님들, 평안하신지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성경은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입니다. 먼저 본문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간략하게 정리해서 살펴보고 통독하며 묵상 중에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가나안 왕들과의 전쟁을 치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합니다. 아랏 왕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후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리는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놋뱀을 만들게 하시고 그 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살게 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불평과 원망이 올라올 때 문제를 바라보기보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도 믿음으로 나아올 때 구원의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이스라엘의 승리를 두려워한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초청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은 이 일을 막으시죠. 발람이 길을 가던 중 나귀가 하나님의 천사를 보고 멈춘 사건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막으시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 있음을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계획을 멈추게 하심으로 더 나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고 겸손히 순종할 때 그분의 뜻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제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발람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발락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요구하지만 발람은 오히려 이스라엘의 복을 선포합니다. 특히 발람은 메시아를 상징하는 한 별이 나타난다는 예언을 통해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수 있는 세상의 어떤 권세도 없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이루어지며 그분은 자기 백성을 축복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약속이 역시 변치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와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비느하스의 열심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바알을 숭배한 사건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제사장 비느하스가 죄악을 단호히 다스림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쳐 줍니다. 오늘날 우리도 세상의 유혹 가운데 거룩함과 순결함을 지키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 정결한 마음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삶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간의 연약함, 그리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깊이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과 범죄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며 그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삶 속에서 불평 대신 감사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하고 거룩한 삶을 다짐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그분의 뜻 안에서 순종함으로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특별히 저는 오늘의 성경 통독을 통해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을 노트에 적어보게 됩니다. 이렇게 쓰여 있죠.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아, 여러분, 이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과 원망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상징하며 신약 성경에서도 이 구절이 인용되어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설명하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이라.
우리도 삶 속에서 죄와 어려움에 처할 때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바라볼 때 참된 구원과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놋뱀을 바라본 이스라엘 백성처럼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삶의 문제를 해결받는 믿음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그러한 믿음의 삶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 구원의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과 죄 속에서도 구원의 길을 여시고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겪었던 여정을 돌아보며 불평과 원망 속에서도 끝없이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때로는 우리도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평하거나 죄악에 넘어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놋뱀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여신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발람의 입술을 통해 이스라엘을 축복하셨듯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세상의 유혹이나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담대히 행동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과 순결함을 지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단호히 다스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바라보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삶의 모든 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